2025년 12월은 66년 말띠에게 오랫동안 기다려온 결실을 거두는 달이 될 거예요. 특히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인정받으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마음이 오가는 시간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이 좋은 흐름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소중한 기회를 그냥 지나칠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연말에 돈 관리가 어렵거나 건강 관리에 소홀해지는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고민들을 모두 해결할 수 있도록 재물운을 높이는 방법부터 건강을 지키는 실천법까지 하나하나 쉽고 자세하게 풀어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12월을 풍요롭게 보내는 비결을 모두 얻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그럼 66년생 말띠의 12월 운의 큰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가득한 달로 한 해를 정리하며 내면의 지혜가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서는 이 달은 차분하게 가라앉으며 본질을 보게 되는 힘이 강해지는데, 말띠에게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력이 조용히 결실로 모습을 드러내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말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열정적인 기운을 타고났지만 이번 달의 고요한 물기운은 그 열정의 깊이를 더해주며 서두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가 찾아오는 구조를 만듭니다. 마치 오랜 시간 흐르던 강물이 마침내 넓은 바다와 만나듯이 말띠의 노력이 비로소 인정받고 보상받는 시기가 바로 이달입니다. 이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진심 어린 신뢰와 존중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평소 성실하게 살아온 모습이 이제는 사람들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아 누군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가장 먼저 말띠를 떠올리게 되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특히 직장이나 모임에서 말띠의 의견이 존중받고 그 말 한마디가 분위기를 바꾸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인정을 넘어서 실질적인 기회와 금전적 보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12월의 깊은 물기운은 직관과 통찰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평소라면 지나쳤을 아이디어나 깨달음이 마음속에 자주 떠오르게 됩니다. 이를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노트나 메모장에 간단히라도 적어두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되는 지혜로 남게 됩니다. 또한 연말이라는 특성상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했던 일들을 떠올리고 그 마음을 주변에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감사의 표현 하나가 새로운 인연을 불러오고 내년에 좋은 흐름을 미리 준비하는 씨앗이 됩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오래전 도와줬던 사람으로부터 진심 어린 연락이 오거나 잊고 있던 약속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들이 많아지며 함께 보내는 시간 속에서 깊은 위로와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느껴지는데 평소 신경 쓰던 부분이 호전되거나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사람들과의 자연스러운 대화 속에서 나타납니다. 누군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나 우연히 듣게 된 정보 속에 말띠에게 꼭 필요한 기회의 단서가 숨어 있습니다. 특히 식사 자리나 모임에서 가볍게 나누는 이야기에 귀 기울이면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연말 정산이나 계획을 세우는 과정에서 생각지 못한 여유 자금이 생기거나 새로운 수입원을 발견할 수 있으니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바쁜 연말 분위기에 휩쓸려 자신의 페이스를 잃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걱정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더 소중히 여기는 계기가 됩니다. 천천히 움직여도 충분히 좋은 결과가 따라오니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리듬을 지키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66년생 말띠의 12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마치 고요한 호수처럼 내면이 차분하게 가라앉으면서도 그 안에 강한 생명력이 숨쉬는 달입니다. 66년생 말띠에게는 특히 의미 깊은 흐름이 만들어지는데요. 말띠 본래의 활발한 에너지가 이번 달에 고요한 물기운을 만나면서 오히려 집중력과 통찰력이 깊어지는 시기가 됩니다. 밖으로 뛰어다니던 에너지가 안으로 모이면서 평소 놓쳤던 기회를 다시 보게 되고 숨겨진 가능성을 발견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올해는 푸른뱀의 해로 변화의 기운이 강했고 말띠는 그 흐름 속에서 여러 시도를 해왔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12월을 맞이하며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타이밍입니다. 물의 기운은 흘러가며 모든 것을 적시고 필요한 곳에 영양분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말띠에게는 바로 그 영양분이 금전적 보상이나 인정의 형태로 찾아오는 흐름입니다. 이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전 투자했던 것이 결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고여있지 않고 흐르는 성질이 있어서 돈도 마찬가지로 여기저기서 흘러들어오는 형태가 됩니다. 작은 금액일 수도 있지만 여러 곳에서 동시에 들어오면서 생각보다 큰 금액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한 66년생 말띠는 경험이 풍부한 나이대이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그 경험이 빛을 발하며 주변에서 먼저 조언을 구하거나 일을 부탁하는 경우가 늘어납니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수익이 연결되거나 새로운 협력 관계가 형성되며 다음 해로 이어지는 기회의 씨앗이 뿌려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과거에 미뤄뒀던 일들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작업입니다. 12월은 한 해의 끝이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시기인데요. 말띠는 원래 앞으로 나아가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뒤를 돌아보며 정리하는 시간이 큰 복을 부릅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밀린 서류를 처리하거나 연락이 끊겼던 사람에게 안부를 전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정리 작업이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들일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 공간으로 좋은 기운이 들어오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휴식과 회복의 에너지이기도 해서 이 시기에 충분히 쉬고 영양을 보충하며 스스로를 돌보면 다음 해에 더 큰 활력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렸던 소식이나 결과가 긍정적인 형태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물은 천천히 흐르지만 반드시 목적지에 도달하듯 그동안 노력했던 일들이 이제 결실을 맺기 시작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감정의 교류가 많아지고 서로를 응원하며 힘을 얻는 시간이 됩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는데요. 평소 불편했던 부분이 개선되거나 새로운 건강관리법을 만나 몸이 한결 가볍고 편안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의 제안이나 권유를 주의 깊게 듣는 것입니다. 특히 신뢰하는 사람이 어떤 모임이나 활동을 권한다면 그것이 곧 큰 기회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띠는 본래 직감이 뛰어난 띠인데 이번 달은 그 직감이 더욱 예리해지는 시기여서 마음이 끌리는 쪽으로 움직이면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또 다른 신호는 돈과 관련된 정보가 평소와 다르게 귀에 자주 들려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우연히 투자 이야기를 꺼내거나 가족이 재테크 방법을 공유한다면 그것을 가볍게 넘기지 말고 한 번쯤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는 욕심입니다. 12월은 마무리의 달이기도 하지만 말띠 특유의 활동성이 강해지면서 이것저것 손을 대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는데요. 한 가지에 집중할 때 더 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이므로 사소한 일에 마음을 쓰기보다는 여유를 가지고 흘려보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오히려 더 큰 평화와 안정감을 느낄 수 있고 그 안정이 곧 좋은 운을 끌어당기는 힘이 됩니다. 다음으로 66년생 말띠의 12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겉으로 드러나지 않던 것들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 달입니다. 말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밝은 에너지를 지녔지만 이달에는 조용히 쌓아온 노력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66년생 말띠는 올해 내내 흘려보낸 땀방울들이 12월 들어서면서 금전적인 형태로 돌아오는 시기에 접어들게 됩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면서 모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작은 수입들이 여러 경로를 통해 자연스럽게 모여드는 구조입니다. 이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소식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도와줬던 사람이 고마움을 표현하거나 잊고 있던 작은 투자나 저축이 생각보다 좋은 결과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또한 가족이나 친척 사이에서 좋은 정보나 기회를 먼저 알려주려는 움직임이 생기며 그 과정에서 실질적인 이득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특히 연말이라는 시기적 특성상 여러 곳에서 정산이나 마무리가 이루어지면서 말띠에게 돌아오는 몫이 생각보다 넉넉하게 형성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돈의 흐름도 소홀히 하지 않고 정리하는 습관입니다. 연말에는 여기저기서 돈이 나가기도 하고 들어오기도 하는데 이때 흐름을 명확히 파악하고 정리해두면 내년으로 이어지는 금전운의 기초가 단단해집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베푸는 마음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나중에 훨씬 큰 형태로 되돌아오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연말 모임이나 송년회 자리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인사를 나누는 것이 내년에 금전운을 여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이번 달 66년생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랜 기다림 끝에 결과를 확인하게 되는 순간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애써 참고 기다렸던 일들이 12월 들어서면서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재정적인 부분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소식이 들려오며 마음속 불안함이 해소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사람을 통해 기쁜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것이 간접적으로 금전적인 여유로 이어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연말 정산이나 보너스와 관련된 이야기가 나올 때입니다. 이 시기에는 평소보다 더 꼼꼼하게 챙기고 놓치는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에서 투자나 저축 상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면 귀 기울여 듣고 신중하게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먼저 권하는 정보라면 더욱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연말의 작은 결정 하나가 내년 한 해의 재정 흐름을 크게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감정적으로 돈을 쓰게 되는 상황입니다. 연말이라 마음이 들뜨거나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자신에게 보상하고 싶은 마음이 커질 수 있는데 이때 계획 없이 큰 지출을 하게 되면 새해 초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대신 작은 기쁨을 여러 번 나누는 방식으로 소비를 분산시키는 것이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또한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하기 어려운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 이때는 자신의 상황을 솔직하게 전하고 가능한 범위 안에서만 도움을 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따뜻한 마음은 유지하되 무리한 지출은 피하는 것이 12월을 잘 마무리하는 핵심입니다. 다음으로 66년생 말띠의 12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로 재물의 흐름이 고요하지만 깊게 쌓이는 시기입니다.
66년생 말띠에게는 이 물의 기운이 원래 가지고 계신 불의 기운과 만나 증기처럼 상승하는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이는 재물이 단순히 모이는 것을 넘어서 새로운 형태로 변화하고 확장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황금빛 말 조각상입니다. 말띠에게 말은 자신을 상징하는 동물이면서 동시에 앞으로 나아가는 힘을 의미합니다. 특히 황금빛으로 빛나는 말 조각상은 12월의 물기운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고 오히려 더 반짝이는 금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이 조각상을 거실이나 사무실의 북쪽 방향에 두시면 재물이 들어오는 입구가 활짝 열리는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물의 달에 금의 기운을 더하면 재물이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오는 통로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이 말 조각상을 보며 오늘 하루도 힘차게 달려가겠다는 마음을 담아보세요. 그 마음이 실제 재물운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풍수용품은 푸른색 천으로 감싼 수정 구슬입니다. 12별의 물기운은 깊이와 포용력을 상징하는데 이 에너지를 담아내는 가장 좋은 매개체가 바로 수정입니다. 특히 푸른색 천으로 감싸는 이유는 물의 기운을 더욱 순수하게 정화시켜주고 66년생 말띠가 가진 화려한 에너지를 차분하게 정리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 수정 구슬을 침실의 동쪽이나 침대 머리맡에 두시면 잠자는 동안에도 재물의 기운이 정화되고 모이게 됩니다. 밤사이 흩어진 에너지가 다시 모이면서 다음날 더 맑은 판단력으로 재물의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한 해를 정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시기에는 에너지의 정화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깨끗한 마음과 맑은 생각이 곧 좋은 재물운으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작은 분수대입니다. 물이 순환하며 흐르는 분수대는 정체되지 않고 계속 움직이는 재물의 흐름을 상징합니다. 66년생 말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성향을 가지고 계신데 이번 12월의 고요한 물 기운 속에서 그 역동성이 잠시 멈춘 듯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수대를 현관 근처나 거실 한쪽에 두시면 멈춘 듯한 에너지가 다시 순환하기 시작합니다. 물이 흐르는 소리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동시에 재물이 끊임없이 들어오는 긍정적인 상상을 자극해줍니다. 특히 아침에 집을 나서기 전 분수대의 물소리를 잠시 들으며 오늘 만날 좋은 인연과 기회를 떠올려 보세요. 그 상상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힘이 이번 달 66년생 말띠에게는 특별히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이 66년생 말띠에게 좋은 이유는 12월의 물 기운과 말띠의 본래 기운이 조화롭게 만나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물은 깊이와 지혜를 상징하지만 때로는 너무 차갑거나 정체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황금말은 따뜻한 빛을 더해주고 수정은 맑은 정화의 힘을 주며 분수대는 끊임없는 순환을 만들어줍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재물운이 막히지 않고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며 들어온 재물이 오래도록 머물 수 있는 든든한 그릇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특히 66년생 말띠는 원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재물의 기회를 많이 얻는 특성이 있는데 이번 12월은 그 관계의 깊이가 더욱 단단해지는 시기입니다. 풍수용품이 그 깊이를 더해주고 신뢰를 쌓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달 재물운을 높이고 싶으시다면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작은 변화가 큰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66년생 말띠의 12월 금전운이 가장 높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달로 차갑고 고요한 겨울의 에너지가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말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기운이 강한 띠인데 이번 달은 오히려 내면을 차분하게 정리하고 숨겨둔 자산이나 기회를 다시 발견하게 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물은 흐르면서 모든 것을 모으는 성질이 있기에 흩어져 있던 인연이나 기회가 자연스럽게 한 곳으로 모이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66년생 말띠에게는 이번 달이 재정적으로 매우 의미 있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노력했던 일들이 결실을 맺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누군가에게 빌려준 돈이 돌아오거나 오래전에 투자했던 것이 이제야 빛을 보게 되거나 잊고 있던 통장에서 이자나 배당이 들어오는 식으로 조용하지만 확실한 금전적 흐름이 생깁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사람을 통한 기회가 열린다는 것입니다. 평소 알고 지내던 지인이 좋은 정보를 주거나 가족 중 누군가가 뜻밖의 도움을 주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 든 어르신이나 오랜 친구와의 대화 속에서 금전적으로 유익한 조언을 듣게 되거나 함께 무언가를 시작할 기회를 얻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돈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여유와 안정감까지 함께 가져다주는 복된 흐름입니다. 12월 중에서도 금전운이 가장 높은 날은 8일과 20일입니다. 이 두 날은 물의 기운이 가장 안정적으로 흐르면서 동시에 말띠의 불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날입니다. 8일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기운이 강해서 이날 중요한 거래를 진행하거나 계약서에 도장을 찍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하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누군가와 금전적인 약속을 하거나 투자나 저축 계획을 세우기에도 아주 좋은 날입니다. 20일은 마무리와 정리의 기운이 강한 날로 그동안 미뤄뒀던 재정 문제를 해결하거나 밀린 돈을 받아내거나 정산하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또한 이날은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좋은 소식을 듣거나 예상치 못한 선물이나 혜택을 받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재정적으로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나누게 될 수 있으니 이날만큼은 사람들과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따뜻한 마음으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두 날 외에도 12월 전반적으로 말띠에게는 차분하게 흐르는 물처럼 꾸준히 재물이 모이는 시기입니다. 급하게 큰 이익을 노리기보다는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모으고 정리하는 마음가짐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불러오는 달입니다. 평소 관심 있었던 재테크 정보를 찾아보거나 가계부를 정리하거나 통장을 정돈하는 것만으로도 금전운이 더욱 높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달은 베푸는 마음이 곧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주변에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작은 도움이라도 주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이 나중에 예상치 못한 형태로 내게 돌아오게 됩니다. 물은 흐르면서 모든 것을 적시듯이 베푼 만큼 다시 채워지는 흐름이 이번 달의 특징입니다.